하나님의 살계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
천국과
음, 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예수님의 주인 되심.
엄마.
아멘 아멘 아멘.
엄마.
부활 죄의
권세에서 권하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권하신.
아멘 아멘 아멘.
응.
부활 뭐야?
어? 뭐야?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그리고 또 어떤 권세에서 구원해 주셨어? 마귀 권세에서.
응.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응. 응.
준원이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아멘 아멘 아멘. <laughs> 부활 예수님과 아멘 아멘 아멘.
한 생명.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
뭐?
아멘 아멘 아멘. 모든 것을
가진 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준원이는 준원이는
사명자.
아멘.
예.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이름을 통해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